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난 주중에 어느 영상을 쇼트라고 하죠. 쇼트라고 하는 것을 잠깐 봤는데 유명한 그 언어 사용 그 전문 강사가 독실한 크리스천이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얼마나 깨지기 쉬운 존재인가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울먹울먹하면서 한 이야기가 마음에 와 꽉 닿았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자녀에게 하는 말이 지금 내가 자녀와 나누는 말이 자녀에게 주는 나의 유언이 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유언처럼 말을 해야 되는 거구나. 평생 언어에 대해서 연구하고 강사로 유명 강사였던 분이 그런 말을 하면서 참 무게가 실려왔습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말씀이 조금 외람되기는 하지만 여러분에게 드리는 유언과 같은, 즉 축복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드리는 메시지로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받으시고 축복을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신 소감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좋았어. 좋았더라. 성경에는 점잖게 나와 있지만 그겁니다. 좋았어. 좋아. 한 번도 아니고 4절, 창세기 1장 4절, 10절, 12절, 18절, 21절에 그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좋았어. 그리고 31절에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소감이 종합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심히 좋았더라. Very good. Excellent. 그 중에서도 인간은, 저와 여러분은 최고의 걸작품으로 지어졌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을 따라 손수 흙으로 빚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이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최고의 걸작품으로 지음받은 아담을 보시던 하나님께서 어쩐 일이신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It's no good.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It's no good.
그래서 하신 말씀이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우리는 여기서 아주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창조 질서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사람은 처음부터 혼자 살도록 디자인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함께 더불어 살아갈 때 is good, it's excellent. 본문 1절 말씀에도 보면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말씀이 성전에 올라가며 불렀던 순례자들의 노래라는 것을 감안해 볼 때 오늘 이 시편 133편의 주제는 부부간의 행복 원리나 가정의 화목 원리를 다루는 게 아니고 믿음의 공동체, 예배 공동체에 대한 말씀인 것을 어렵지 않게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시편 133편 말씀은 영적 가정인 교회의 연합하여 동거함, unity, 일치에 관한 말씀이고 교회의 화목을 다룬 말씀이라 그렇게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3절 마지막 부분에도 보시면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를 통해서 예수 보혈로 죄 씻음 받은 믿는 자들에게 주실 영생의 복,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인 우리 교회를 통해서 반드시 전해져야만 하는 구원의 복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교회의 지체이시고, 아니 교회이신 여러분을 통해서 슈가로프 한인교회 믿음의 공동체, 예배 공동체가 더 복 있는 교회로 성숙하고 성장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 점들에 대해서 겸손히 말씀 앞에 나아가 청종하고 성령께서 조명하여 계시하여 보여주실 때 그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혀 사는 그런 놀라운 은총이 여러분 한 분 한 분, 가정, 자녀, 우리 슈가로프 믿음의 공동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시편 133편 텍스트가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메시지의 키워드, 핵심은 어울려서 함께함입니다. 어울려서 함께함. 1절 말씀에 보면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랬죠. 현대인의 성경에 보니까 함께 어울려 의좋게 사는 것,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함께 어울려 의좋게, 형제 자매들이 의좋게 사는 것, 그것이 이 땅에서와 하늘나라에서 선하고 아름답다고 하나님 말씀하신 겁니다. It's so good. 여러분, 하나님의 영적 가족 교회 공동체는 무남 동녀가 없습니다. 무녀 동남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은 핵가족이 아닙니다. 언제나 대가족입니다. 처음부터 그랬고 앞으로도 그래야 합니다. 그러니 시당초 교회 생활 하시면서 외아들처럼 외동딸처럼 신앙생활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행복하지 못합니다. 좀 딱딱한 얘기를 이제 소개해드리지만요, 지금으로부터 48년 전 공교롭게도 우리 교회가 창립되던 해이고 제가 대학에 들어가던 해입니다. 근데 그때 1976년에 미국의 작가 탐 월프라고 하는 사람이 1965년에서 70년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을 가리켜서 이런 말로 labeling을 했습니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Me Decade. 바꿔 말하면 Me Generation. 이거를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자기 도취에 빠진 세대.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자기 도취, 자기 성취, Me Generation은 극단적인 개인주의와 이기주의를 불러왔고, 이 지독히도 반성경적인 가치관이 교회 안에서도 판을 치면서 그리스도의 몸을 위한 지체가 아니라 지체를 위한 교회를 꿈꾸고 추구하는 노력들이 교회 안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지체가 교회를 잇는 것이지 그리스도를 위해 있는 거지, 그리스도의 몸이, 그리스도가 지체인 나를 위해서 계시는 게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7절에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 각 부분이라 그랬고, 에베소서 4장 3절 말씀 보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몸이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말을 하면서 먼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바울은 이 말을 하면서 자기가 주 안에서 갇힌 자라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 안에서 갇힌 자라라는 그 선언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그 행위는 너무나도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옥에 갇혔다는 것은 내 자유가 박탈당했다는 뜻입니다. 권리를 잃어버렸다는 뜻이고 철저하게 잊힌 사람이 되었다, 잊혀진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바꿔 말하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려면 마치 옥에 갇힌 죄수처럼 내 자유와 내 권리를 양도하고 포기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 찬양을 가슴으로부터 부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의 에덴 동산 범죄 이후 인류 속에 들어온 죄의 본질은 자기 권리 주장이었습니다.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인간은 끊임없이 내가 내 삶의 주인됨을, 주인될 권리가 있음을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들 앞에서도. 그래서 부부관계가 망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 자녀 관계가 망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대인관계가 망가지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옥에 갇혔다 그렇게 말합니다. 물론 이 말이 로마 옥중, 로마 옥에 갇혔다라는 말이기도 하지만 또 이 말은 나는 주님께 갇혔다, 주님의 사랑으로 수갑이 채워졌다, 주님의 사랑으로 포복이 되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 예수의 노예가 되었다, 그 말이기도 합니다. 그 말은 주인 되신 예수님께 나의 자유와 나의 권리와 나의 관심사를 다 양도해 드렸다, 그 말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갇힌 자됨을 고백했던 사도 바울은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말합니다. 불러주신 목적에 맞게 살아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면서까지 여러분을 불러주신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내가 왜, 내가 무엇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해야 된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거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계속해 나가는 것, 바꿔 말하면 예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 이루기 원하셨던 일, 아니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그 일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에까지 나아가서 이루어가는 사람, 그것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어떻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겸손으로, 온유로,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에서 서로 용납함으로. 겸손과 온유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겸손하시고 온유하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 참으셨습니다. 그렇게 십자가에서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어울려서 함께 의좋게 살아가는 것, 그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집니다. 이것이 부르심을 받은 일입니다. 교회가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과 용납함으로 하나 될 때 우리는 예수의 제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우리가 서로 받을 때, 어울려 함께 의를 이룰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덕을 세우라고 말합니다. 예의를 지키고 존중하고 함께 어울림으로 덕을 세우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코에 고삐를 채우고 입에 재갈을 물려야 합니다. 그래야 개인이 삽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자녀가 삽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멍에를 메고 쟁기를 끄는 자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만 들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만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가던 길, 주와 동행하는 길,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계속해 나가는 여러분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133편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축복의 메시지는 기름처럼입니다. 2절 말씀 보니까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다 그랬습니다. 아론의 수염에 흘러내리는 기름이 나오죠. 아론이 입은 제사장의 제복에까지 흘러내리는 기름이 소개가 됩니다. 이거는 함께 어울림의 선하고 아름다움을 묘사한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거는 함께 어울리는 아름답고 즐거움을 말하면서 아론의 수염에, 아론의 제사장 의복에 흘러내리는 기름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 기름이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두 가지 큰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예배 공동체 안에 거룩한 질서가 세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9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비롯한 제사장들을 임명하는 지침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희생제물이 준비되면 아론은 제사장의 예복을 입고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예식이 29장 7절 9절 보니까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래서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거룩한 영적 질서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어울린다라는 말은 앞, 뒤, 위, 아래 간에 지켜져야 할 질서가 없어도 된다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함께 어울리는 공동체가 되려면 거기에는 반드시 거룩한 영적 질서가 잡혀야 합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섬기는 종의 태도로 남을 대하는 것이 교회가 교회됨의 핵심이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교회에 어른이 없어도 되고 권위가 없어도 된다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다스리는 자가 주장하는 자세로 해도 안 되지만 다스림을 받아야 하는 자들이 다스리는 자들을 무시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머리가 머리의 기능을 충분히 잘 할 수 있도록 서로가 알아서 은혜롭게, 덕스럽게, 아름답게 서로 권위를 인정하고 세워주고 하나님이 의중 가운데 있는 거룩한 질서를 우리들도 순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다른 뜻은 교회 안의 모든 성도들이 서로 서로에게 머리에서부터 수염과 옷깃까지 흘러내리는 기름을 볼 수 있게 해줘야 한다. 서로 서로에게 기름이 흘러가도록 해주는 존재들이 되어야 한다. 그런 뜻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성령의 기름을 받으신 분들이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믿는 자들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기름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게 해야 됩니다. 보여져야 합니다. 수염에 흐르듯이, 옷가에까지 흘러내리듯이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도록 서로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는 신자의 공동생활 라이프 투게더 제목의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주는 다른 그리스도인을 필요로 합니다. 때로는 책망으로, 때로는 교훈으로, 때로는 가르침으로, 때로는 correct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나는 들어야 하는 그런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 옆에 계신 성도들, 교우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러한 사람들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계속 하는 말이, 그가 확신을 잃고 낙담할 때마다, 아니면 내가 확신을 잃고 낙담할 때마다 몇 번이고 그에게는, 나에게는 다른 그리스도인이 필요하다. 그는, 나는 혼자서는 바로 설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는 혼자서는 설 수 없는 존재이니 서로 서로에게 제사장이 되어 주어서 서로를 세워주고 또 내가 세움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함께 어울려 의좋게 지내는 하나님의 영광이 기름처럼 이슬처럼 그렇게 임하는 비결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133편이 우리에게 주는 세 번째 축복의 메시지는 이슬처럼입니다.
기름처럼 이슬처럼, 오늘 주보에 나온 설교 제목이죠. 이슬처럼. 마지막 3절 말씀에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라는 말씀으로 시작이 되는데 두 가지 지명이 나옵니다. 헐몬, 시온. 헐몬은 이스라엘 북쪽 레바논 산맥에서 가장 높은 산을 지칭합니다. 해발 2700m의 높은 산이기 때문에 정상에는 눈이 쌓여 있습니다. 또 날이 많이 더워지면 녹아서 요단 계곡을 타고 흘러 요단강을 이루고 사해까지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헐몬산 산속에는 언제나 밤새 이슬이 흠뻑 내리는 것이 흔한 일, 상식적인 일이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시온산은 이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리가 먼 산입니다. 헐몬산은 있는 게 이슬이라면 시온산은 없는 게 이슬입니다. 시온의 산들처럼 그래서 건조하고 황량한 가슴에 헐몬의 이슬이 내릴 수 있다. 내리기를 기대하라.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꿈을 꾸어라. 그 말씀이에요. 형제의 가슴이 시온의 산들처럼 황량하고 메말랐을 때 그 가슴에 이슬이 내려 싹이 나고 꽃을 피우고 풍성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날을 꿈꾸며 축복하고 격려하고 세워주고 존중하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안 돼. 시온은 시온이지 무슨 이슬이 내려. 헐몬이라면 모를까. 그렇게 쉽게 판단하고 평가절하해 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내 선입관과 고정관념의 틀 안에서 사람들을 분류하거나 딱지를 붙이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시온산에 헐몬의 이슬이 내릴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곳이 바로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능력으로 행하실 위대하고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는 겁니다. 꿈꾸는 겁니다. 격려해 주는 겁니다. 축복해 주는 겁니다. 내 옆에 교우들을 향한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거룩한 기대를 나도 포기하지 말고 칭찬하고 격려해 주고 그렇게 함께 참여하는 이러한 일들이 너무 흔하디 흔해서 사방에 널려 있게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잘 되는 교회는, 잘 되는 집에는 칭찬과 격려와 함께 어울려 의를 이루는 것이 흔하디 흔하지만, 잘 되지 않은 집, 잘 되지 않는 교회는 판단과 깎아내림과 비방 충만입니다. 잘 되는 가정과 교회는 헐몬산의 이슬이 시온산에 내린다라고 하는 지극히 비상식적인 것을 상식으로 여겨버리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노력하는 겁니다. 함께 어우러 의좋게 사는 것, 그런 교회의 DNA입니다. 우리 교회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설계하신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니, 아론의 수염이 흘러내리는 기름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데 함께 한 마음 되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드리고, 그 기름이 이슬이 흘러넘쳐 닿는 곳마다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듯이 메마른 영혼을 살려내는 능력과 소망이 우리 가운데 가득가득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십시오. 3절 결론과 같은 말씀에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그랬습니다. 거기는 바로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함께 어울려 의좋게 사는 교회, 가정, 일터입니다. 함께 어울려 의좋게 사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십자가로 이루신 영생의 기름과 이슬이 온 땅을 적시고 메마른 땅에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는 우리 교회 주인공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